요 큰 거하고 요 작은 거 두 사이즈가 지금 현재는 1,500톤 연간 들어간다고
연간 1,500톤이고 90%가 저희가 3, 4
그 지사님 그 크루즈 해보셨습니까? 크루즈 타보셨습니까?
크루즈, 예.
크루즈 유럽에서 해보셨습니까?
유럽에서.
이거 신제품입니다. 이거 신제품. 이제 앞으로 아직 출시 안 되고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예.
오슬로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저 Cruise and Fly로 들어왔죠.
오슬로에서.
아. <laughs> 그때 와이프한테 점수 좀 땄습니다. <laughs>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이 새로운 항구로 개척됐습니다. 블라디보스톡 터미널에서 왔습니다.
Спасибо. <laughs>
그래서 이제 새로운 기항지로 블라디보스톡까지.
아, 뭐 러시아어로 갑니다. Спасибо. <laughs>
초콜릿.
초콜릿. <laughs>
지금 로얄 캐리비안이 아시아에서 운영하는 주력 크루즈입니다. 이 배가 지난 6월에 상해 왔습니다. New ship입니다. New ship이 왔고 14만 톤인데 4,000명을 태우고 다닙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럭셔리한 크루즈를 프린세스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제주에서 요번에 대만에서 왔습니다. 요 강정항에. 하나의 보트로 모자라서 지금 방파제 안쪽을 이용해서 8만 톤까지 접안하고 있는데 지금 이 항만을 통해서 2016년에 507항차 120만 명을 유치했습니다. 제주가.
제주에 멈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로 여기는 시설을 빨리 확충해야 된다고 주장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예. 예. 아, 저희는 꼭 제주 어떤 이기적인 생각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아닙니다. 제가 아무 얘기도 안 들었는데 제가 그렇게 하라고 제가 지시를 했다니까요.
예.
저희 국장한테.
지경학적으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네, 국민 여러분, 이번 포럼의
전 세계적으로 크루즈 산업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세계무역기구는 미래 10대 관광 산업으로 크루즈 산업을 선정을 했고요. 해운, 육상관광, 쇼핑을 연계한 관광 산업의 블루칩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크루즈 수요도 지난 10년간 연 9%씩 급성장 중에 있고요. 우리 제주는 신항만 개발과 해양관광의 인프라 확충을 통해서 동북아 크루즈 허브로 도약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 신항은 15만 톤급 3선석, 22만 톤 1선석 등 4선석을 2040년까지 완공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주 신항이 완공되면 강정 크루즈항과 더불어 제주도 내의 크루즈 선석은 6선석으로 확대되어서 한국 내에 최대 최다 규모의 선석을 보유하게 됩니다. 앞으로 매년 제주를 찾는 1,500만 명의 관광객에 더하여 다양한 가능성을 꽃피워 나가는 크루즈 산업의 요충지로서 성장을 해 나가겠습니다. 찾고 싶은 매력 있는 기항지 제주를 만들어 나가면서 국내외의 크루즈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여러분들의 언제든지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서 여러분들과 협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협력의 네트워크를 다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세계의 크루즈 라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곳이 바로 제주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서 크루즈 산업이 커나가는데 제주도가 핵심적인 역할을 반드시 하겠습니다.